봄에 인수봉 등반 이후에 오랜만에 가네요.
아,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야, 나는 좀 이쁘게 찍어줘.
아,
이쁘게 안, 아, 운전 잘하시고.
운전 잘하시고 <laughs> 일로 쳐다보고 표정 관리하지 말고.
아, 운전 잘하시고.
자, 원규형님 뭐, 아, 예.
오랜만에 갑니다.
병규 형님, 아, 이거 선등하시는데 준비 많이 했습니까?
아무.
좋은 시간 만들어 봅시다.
Route finding 다 해놨어요.
아, 일어났어.
<laughs> 순호 형님, 한 말씀 하십시오.
난 찍지 마라. <laughs> 나 이런 거 카메라 갖다 대는 게 진짜 싫다, 나는.
아, 예, 알았습니다. 중앙방송이 아니라 가지고 이런 걸 안 하는 모양이네, 지금은.
그 가는 과정에 이런 재미 그죠?
뭐, 경주 어디라고 해, 경주? 한식 뷔페,
경주 한식 뷔페.
죽인다.
한식 뷔페.
케어해줘.
먹여봐라.
드론을 찍어 버리는 순간에 도망가. 너희 물결 해라.
드실만 합니까?
아, 너무합니다.
아, 배고프는데 산은.
오늘 컨디션 좋습니까?
뭐 오페라?
잘 주무셨는가요? 예?
아, 오페라 하우스
아, 병유 형님이 잘 주무셔야 되는데 푹 자십니까?
여기 얼마더라?
예?
거기 여덟.
한 개 150만 원인데 카드가 150만
푹 자십니까?
왜?
원이고.
따라 돌아야 되는 거 아이가 이렇게.
폰 고마 자고 있어. 빨리 타 있어, 빨리.
아, 어지럽다.
예? 요거에,
바위에 좌측이란 말인가?
요걸 타고 올라가는 거, 요거. 여기 비너스길이고, 요 사선이.
이 햇빛 안 받는 쪽 있지?
요게,
저 햇빛
이게
사선,
안 때리고 이쪽도 안 때리고
비너스길.
비너스 엉덩이
쪽 있지?
요 사람 궁디가 있다니까, 요
올리면.
들어가지.
위에. 저 있잖아, 뱀파이 끝에.
아, 옆에 사이에 또 뭐,
아, 저 위에, 아, 맞네.
사람 궁디. 그죠?
있고,
예, 예, 오케이.
그게 비너스 엉덩이라는 거야.
이쪽하고 뭐, 역 같은 게 있고.
여기네.
그래.
잠깐만.
아, 그 옆에가 뭐 돌도 타고 치는 이래
저쪽.
땡기봐라.
돼 있는 거 또 따로 있고.
다 땡겼는데, 여기네, 여기.
그 사이에, 큰 바위에 그 떡처럼 되어 있는 그 사이도 골로 이런 말이야.
그래. 사람 궁디거든, 그게. 사람 궁디 모습이잖아, 다.
우리가 처음에 이쪽에 보면 이쪽에 돌 깨져가지고 쭉 옆에 이렇게 크게 요
우리는 지금 이 물리되는 여기, 요건 아무도 안 붙었네.
비런수도 안 좋고 안 좋네.
오늘 아무도 안 붙었다.
와, 순호. 오늘 위해 가지고 몸 관리 많이 했네. <laughs>
옷 다 젖었다. 내려가자.
원경님, 뱃살 좀 보여주이소.
이 정도는 돼야.
와, 그래. 그 정도 돼야지.
이 정도는 돼야지, 이거는.
오늘 위해 가지고 살을 찌하십니다.
그래.
출발.
자, 소감 한마디 딱 사인 한번 해주고 가지.
자, 울산바위 문리대길 출발했습니다. 예, 화이팅!
네.
올라가는데 올라가는데.
누가 마지막으로 해서 할 거고.
요거만 일어서면 돼.
발을 끼워버려. 그렇지.
줄 좀 풀어. 줄 좀 풀어.
아, 따 세빙 제대로 해.
어디서 캠한 게 박아라.
그래,
그거, 어.
그거 박아야 돼요.
예.
캠 박아야 돼.
다른 거. 어. 그래, 볼트까지는 가야 된다.
볼트가 확보가 돼야 제일 믿을 수가 있다. 이제 안심이다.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왼발 한 번 더, 좀 더, 좀만 더. 오케이, 오케이. 그럼 됐다. 그러면 네 마음대로 가도 된다.
볼트만 걸리면은 일단 안심이다. 뭐 있다고?
가운 없지?
슬링 가공도 있지.
네, 두 개 들고 왔어요.
슬링.
예.
슬링 그거 다 갖고 있지 지금. 갖고 올라갈 건데.
그 어디 순호 형님 찾아줄까?
한 개 더.
그래.
어디 있어? 내가 꺼낼게.
저 드럼
이거 좀 꺼내봐라.
거기 있나?
자, 찾아보. 정말 위험하다 이게 지금 줄 확보된 데 다 지금 불러보면 저 위에 바위에 그냥.
하실만 합니까?
아, 재미없어요.
아, 이제 못하겠다.
저 밑에 뭐 하나 뻘뻘거리고 바퀴벌레 하나 올라오네요. 승호야!
만만치 않을 거야. 무엇이 5.82 이래 세노? 5.82가 5.9가 이가. 와, 겁나게 세네요. 아, 2피치입니다. 3피치죠. 2피치입니다. 자, 2피치에서 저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원기 형님!
어? 죽을 지인인데 뭔 산이고.
우리 선등자 4피치 올라가서 확보하고 지금 대기 중입니다. 와, 장난 아니에요.
아우, 3피치 올라오는데 완전히 재맹 뻥이죠, 다 거의. 예? 좋던가, 예?
3피치 좀, 제일은 이렇게 잡을 게 없어요.
예.
이래도 뭐고 저래도 뭐고.
3피치 좀 어렵습니다.
어렵다.
<laughs> 저는 주말에 올라왔는데.
그래. 3피치 어렵다.
예. 와, 원경님 주말 안 쓰고 잘 올라오네요.
줄 땡긴다. 줄 땡긴다.
자, 4피치 올라가고 있습니다. 뒤에는 이제 3피치 지금 열심히 따라오고 있습니다. 순원이 같이 올라오나? 아, 훌륭합니다. 우리 확실히 거벽에 강한 우리 최홍규 선배. 아, 야, 저기 건너가는 게
아, 그래가지고 아니네.
와, 쉽지 않은 모양입니다.
에헤.
건너가는 게,
나랑 그쪽으로 가자.
잡았습니다. 기분 좋은가요, 병규 형님?
아, 짜리합니다.
예?
바카스, 바카스.
얘기다.
아, layback 자세로. 저기서 크랙 저에서 건너가는 게 만만찮네요. 아, 밑에 안 볼까?
아, 저기서 pendulum, 여기서 저 pendulum 저쪽으로 가는 건가. 그 얘기인가 보다.
자, 다 와갑니다. 힘내시고. 예, 고도감 있네요.
어디 있습니까?
계란 좀 좋나? 아, 여기서. 그래서 지금 장비가 없거든.
링 잡고 올라오면 되고.
아우, 4피치 확보 지점입니다. 4피치 맞죠?
멋지지?
아이, 저는 실력이 안 돼가지고 주마로 <laughs> 나의 애마 주마로 땡겨가지고 올라왔습니다.
땡기지 마.
뭔 놈이 이래 빡시노.
찍어줘라.
동영상.
찍어줘라.
이거 찍어줘. 요 동생 올라오네.
올라오는 사진.
아, 장갑 봐라. 완전히 요세미티 장갑이네.
그래, 지금.
무장 요세미티식으로 해놨네.
지금 거기 등반하는 폼이다.
맞네.
완전히.
어우, 4피치 만만치 않습니다.
아유, 요파.
이게
아유.
이 베이직을 땡겨주면서 주말을 그려야 돼.
5피치 올라가고 있습니다.
니 그 고리 풀어라 밑에 준호야. 고리. 그 밑에 고리 풀어라. 안 그러면 고리를 옆구리에 차든가. 저 묶은 매듭 묶은 거. 저 또 걸린대 매듭.
와, 나 내 시스템 진짜 어렵지 이해를 못하겠다.
준호야.
끌린 거 아니다, 우리 거.
풀어지는 거는 가져오고 오래돼가 있는 거는 가져오지 말고 우리 거 아닙니까? 줄을 내가 좀 땡겨줄까? 여기서. 그러니까 좀 땡.
대단하다. 대단하다. 우린 겁이 나서 못하는데
아마다 연막도 있고, 그거도 있고.
겁이 난단 말이야.
병육은 이 자연지가 발사에 끼있거든. 그래서 빼내야 된다, 그렇지.
제법 기네요.
<coughs> 완료.
5피치 확보 지점입니다. 아유, 저는 거의 뭐 KO 일보 직전인데 민폐다, 민폐. 선생님이 훌륭하십니다. 아, 왜 이리 빡십니까? 뭐 5.9, 뭐 5.9 이렇더만은, 아,
그냥 할만한데. 근데 원래 어떤 거가 그 정도다. 그러니까 처음에 이게 뭐냐면요. 온사이트가 모르잖아, 이게. 모르니까 어렵지. 당연히 어렵게 되겠지. 뭐, 5.9로 쉽게 생각하면 안 되지. 온사이트. 근데 이거 한 두 번 해보면 이제 홀드 어떻게 알고 이러면은 쉬워. 장난친데. 하고 노는 데인데, 너무 좀 뭐랄까, 좀 요령이 없어, 요령이.
하드프리하고 또 이게 높이가 높으니까 그런 것도 있네.
그렇지. 틀리지. 소 봐라, 소 적응하는 거 봐. 소 완전히, 와.
아, 저 멀리 한편에 시 노적봉하고 보이네요. 예. 저쪽에 천화대도 보이는데 지금 오늘 날씨가 너무 흐려가지고 우연해요.
아, 한편이 저 보이네. 아유, 5피치인지 6피치인지 기억도 안 납니다, 이제. <laughs> 저쪽은 정상은 보이는데, 이쪽으로는 돌면은 아직 한참 남았네요. 아이고, 우리 선등자는 이제 막 어떻게 올라가는지 보이지도 않고, 뭐 layback jamming 거의 그렇죠, 여기.
응, 네.
예. Layback에 jamming 뭐. 아유, 초보자인 저는 뭐 죽을 지경이고.
계단 쪽으로 내려갈 수 있다, 이 말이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완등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욕봤어요.
예.
아이고.
예, 아, 병육 형님 참 대단합니다.
아, 대단해, 진짜.
참, 예.
인간 승리.
예.
아.
원경님 어떠십니까? 올라보니까 리딩 가능하겠던가요, 다음에?
다음에 내가 할게요.
예. 이제 병육 형님 많이 저기있으니까 이제 경력으로 보나 원경님 차례인데.
그렇지.
예. 곰바이.
아, 정말 대단해.
곰바이. 순호야, 니는 순서 좀 더 기다리라. 원경님 하고 나서 해야 된다.
저기, 야.
좋습니다.
아이고, 리딩 한다고 고생하셨고.
기분 좋고요. 진짜 이것만 남았습니다.
와,
아이고, 욕봤어요.
정말 억지로 따라하심도.
아우, 정말. 진짜 오늘 기분 아, 좋더라.
아이, 뭐, 문리대길 제일 쉽다 그러길래 그런데.
와, 온사이트를 갖다가.
자, 끊어. 끊어라.
무슨 길이라고요, 하강길이?
응?
무슨 길이라고?
잉클 주니어.
아, 문리대, 아, 저 비너스 길로 해가지고 잉클 주니어 쪽으로 하강하는 거죠. 예, 60m 하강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고도감이 상당하더라고, 위에서.
어마어마합니다.
예. 지금 잉클 주니어 팀하고 같이,
여기 그래야지. 그자. 이거.
응, 얘는 우리끼리 하니까 너무 그래가.
등반하는 팀하고 겹쳐가지고 외줄 하강합니다.
여기도 내가 한 그래가 일단 병유이가 지금
문리대길 완등 축하드립니다. 병용형님 선등.
병유이 오늘 저,
예.
아.
아, 병유이 하나 돌려라!
예, 재미는 병용형님 다 봤는데 뭐 소감 한마디 하이소.
그래. 아씨, 데모도 한다고 죽는 줄 알았다.
예.
병육이 데모도 한다고.
아, 역시 문리대는 공부를 많이 해야 되겠더라.
아니, 이게, 다른 데 있지.
어떻든
역으로 이게 애들이 양식이 안 되는 거야, 지금.
개우럭.
이상한 거.
아이고, 개우럭. 병용님 아는 것도 많으니까 참 좋은 거 먹는다, 우리.
개우락이야.
아, 오늘 등반 고생하셨습니다. 얼굴 한번 보고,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